안녕하세요. 저희는 이더리움 access list의 분석과 응용을 주제로 한 학기 동안 연구를 진행했습니다. 그 연구에 대한 소개, 방법, 그리고 결과를 발표하겠습니다. 우선 간단한 연구 소개입니다. 이더리움과 같은 거대한 분산 네트워크망의 상태를 업데이트하기 위해선 많은 computation resource가 필요합니다. 이때 이더리움이 하는 일을 수치화한 단위가 바로 가스입니다. 채굴자에게 일종의 보상으로 작용하고 네트워크의 작업량을 조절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더리움에 대한 수요와 공급에 대해 가스 price가 결정되는데 쉽게 생각하면 가스 price는 자동차 주행에 필요한 기름값입니다. 하지만 최근 이더리움의 수요가 급격하게 올라 가스 price가 이 년 사이 열 배 넘게 증가했습니다. 이것은 이더리움 생태계 성장에 큰 허들이 되었습니다. 다만 너무 적은 가스비는 디도스 공격에 취약하기 때문에 적정한 가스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작년 베를린 하드포크는 이아이피 이구이구를 통해 특정 명령어들의 가스비를 올렸고 이아이피 이구삼공에서는 가스비를 낮추기 위해 access list를 포함하는 새로운 거래 유형을 추가했습니다. 저희 팀은 access list가 이더리움 가스 cost에 미치는 효과를 확인하고 access list를 응용하기 위한 연구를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누어서 진행했습니다. 먼저 record replayer를 통해 과거 transaction state를 off-chain에 저장하고 빠르게 많은 수의 블록 상태를 확인했습니다. access list 유무, 트랜잭션 상태, 종류 총 세 가지 기준에 따른 gas cost의 차이를 비교 분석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transaction이란 블록을 구성하는 거래로 그 종류에 대한 설명은 아래와 같습니다. 두 번째 연구는 private chain에서 access list 응용입니다. Geth를 사용해서 이더리움 노드를 직접 실행하면서 private, private 블록체인을 만들어 그 위에 저희가 직접 만든 smart contract을 배포해서 실험 환경을 조성하였고 웹쓰리제이에스의 create access list 함수를 활용해 access list를 생성하기 전후 가스 cost를 비교해 보았습니다. 다음으로는 분석 결과입니다. 베를린 하드포크부터 런던 하드포크까지 약 일억 사천만 개의 실제 transaction을 분석했습니다. 이 결과 access list를 사용했을 시 가스 cost가 영 점 영영오 퍼센트 감소했고 이는 백이 이더 정도로 추산, 추산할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 access list가 각각 transaction에 미치는 영향을 확인하기 위해 access list를 사용한 이십만 개의 transaction 중 상태가 달라지는 여섯 가지 경우에 대한 가스 cost를 분석했습니다. 이 표는 에러 타입별 발생 횟수를 나타냅니다. Replayer fork를 통해 변화한 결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miscellaneous error는 access list가 사라진 경우 원래와 다른 결과가 나온 에러입니다. 두 번째 out of gas는 access list가 사라지면서 증가한 가스비가 할당된 가스 limit을 넘어 transaction이 실행되지 못한 경우입니다. 대부분 transaction인 십삼만 개에 달하는 transaction은 그 more gas, less gas와 같은 증감 변화를 보였습니다. access list가 사라지면서 중간에 실행이 취소된 경우와 runtime 에러가 발생한 마지막 두 가지 경우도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transaction의 종류별 가스 cost 차이를 확인해 보았고요. 그 결과는 아래 표와 같습니다. 다음, 다음 private 블록체인에서 access list를 응용한 결과입니다. Contract을 배포하거나 함수를 부르는 등 모든 transaction은 빨간색 박스와 같은 hash 값을 가지는데요. 이 transaction이 mining되어 블록에 기록되면 사용자가 contract을 부르거나 contract 안에 있는 함수를 호출할 수 있습니다. 앞서 말한 세 가지 transaction 종류를 여기서도 동일하게 분석했습니다. 첫 번째 연구와 달리 transfer transaction에서 access list 유무와 상관없이 같은 양의 가스가 소비되었습니다. 토큰 전송의 경우 이만 천 가스를 기본으로 사용하는데 첫 번째 연구에서는 가스의 access list 크기만큼 실행 전 지불하는 가스가 추가되어 결과가 달라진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Smart contract을 배포할 땐 access list로 인해 오히려 가스가 소폭 증가했습니다. Core transaction의 경우 storage key 개수에 따라 가스 cost가 달라졌는데요. 가스, storage key가 한 개인 경우 access list로 인해 이십 퍼센트의 가스 cost 증가가 있었고 storage key가 두 개인 경우 십오 퍼센트, 세 개인 경우에는 영 점 삼 퍼센트의 가스 cost 증가를 확인했습니다. Storage key는 함수의 인자가 많을수록 어, 더 늘어났는데 이를 통해 해당 함수를 반복적으로 호출하면 access list 사용 시 가스 cost가 더 줄어든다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분석을 통해, 통해 저희는 세 개의 결론을 내렸는데 첫 번째는 access list를 사용하는 transaction의 수는 적지만 그로 인한 가스비 감소는 의미 있는 수준이었다는 것. 두 번째, 함수를 호출하는 경우 access list로 인한 가스가 감, access list로 인한 감소가 제일 컸고 특히 반복적인 함수 호출이 있을 경우 더 큰 효과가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사용자가 access list에 올라갈 address와 storage key를 직접 추가하지 못하는 문제점이 있었습니다. 향후 access list를 널리 활용하기 위한 추가 연구는 다음과 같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저희 블록쌓기 팀의 발표를 마치겠습니다.